안녕하세요. bbq 올리버스의 정글러를 맡고 있는 Trick 김강윤이라고 합니다.
서포터로 합류하게 된 소환사명 IgNar 이동근입니다.
게임이 좀 더 좀 편해졌다고 해야 되나? 좀 그런 게 좀 있는 것 같아요.
약간 다들 약간 그 도라이 기질이 있어가지고 전부 네, 전 이게 뭔가 마음에 드는 것 같아요.
저희 팀은요, 치킨을 먹고 싶을 때마다 먹을 수 있어요. <laughs>
치킨 쿠폰 bbq 오니까 주더라고요. 선수마다 뭐 한 달에 뭐 몇 장씩 이런 식으로 해서 그런 것도 이제 친구들 나눠줄 수 있어서 좋은 것 같아요. 일단 해외팀에 왔다가 있다가 한국팀에 온 거라서 원래 해외에 있을 때는 눈치를 안 보면서 그냥 막 자유롭게 살았는데 그냥 한국팀 와서 조금씩 눈치 조금씩 보면서 잘 적응하면서 살고 있습니다. 제일 많이 괴롭히는 거는 어, Ghost인 것 같고요.
옛날에 괴롭히고 장난쳤거든요. 근데 뭐 입장이 바뀌어가지고 <laughs> 장난쳤, 장난 많이 쳤던 것 같아요. <laughs>
챙겨주는 거는
동근이가 좀 더 특이한 것 같아요. 남자 좋아하는 것 같기도 하고. <laughs> 저번에 보니까 침대에서 저희 코치 형이랑 같이 누워있더라고요. 한 침대. <laughs> 말하시면 안 돼요. <laughs> 어, 강윤이 형은 노래를 시키고 동근이는 춤?
아, 진짜요? 나는 겁쟁이랍니다.
어, 노래보다는 그래도 어릴 때 추던 거 춤이 나을 것 같아요. 네, 네, 무반주로. 네. 아, 반주 있는 게 더 창피할 것 같아서. 다이어트.
할 수 있다?
한국 우승이.
노력한다.
삽객 마니로.
누군지 알 것 같고요. 근데 뻔한데 안 갈 거예요.
시즌마다 맨날 하위권이었는데 새로운 형들과 같이 좀 많이 올라갔으면 좋겠어요.
이번에 저희 bbq 쪽에서 지원도 많이 해주셨는데 이번에 좋은 성적 한번 내보도록 하겠습니다.
한국 무대가 좀 되게 거의 이 년 만인데 잘해보겠습니다.
이번에 유럽에서 한국으로 왔는데 어, 열심히 노력해서 좋은 모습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다 같이 열심히 노력하고 있으니까 앞으로 점점 더 잘해질 거예요. 그러니까 좀 기대해 주시고 많이 응원해 주세요. 감사합니다.